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스가 돌아왔습니다. 그럼 박스를 쓰고 자동차 운전을 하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쩔티비, 저쩔티비 어쩔래요? 파크로 핑퐁, 저쩔티비 어쩔래요? 파크로 핑퐁 어쩔 건데요? 저쩔래요? 어쩔래요? 그럴 건데요? 오, 네, 알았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 알았습니다. 어, 부릉부릉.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쩔래요? 코크로 핑퐁, 어쩔 건데요? 어쩔 티비 박스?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쩔래요? 코크로 핑퐁. 저쩔 눈?
아이고.
저, 어쩔 박스? 저쩔 안경? 어쩔 의자? 저쩔 엄마! 저쩔! 우리